안녕하세요. 시간TV입니다. 여러분들은 시간에 대해 어떤 느낌을 가지시나요? 가령 15분이다 하면 어느 정도의 길이로 느껴지시는지요? 제 개인적으로는 15분은 무엇을 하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인데, 그러나 명상 같은 걸 할 때는 너무도 길게 느껴집니다. 시간에 쫓기지는 말되 시간을 느끼면서 지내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아마 잠시 멈추는 삶이 아닐까 합니다. 시간의 흐름이 느껴지면 시간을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관리 초기에는 가령 주말에는 시간은 남는데 무엇을 해야 할지 막연했던 적이 꽤 있습니다. 물론 요새도 가끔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시간을 시간 계획에 할애해 보세요. 지금 주어진 장소와 환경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활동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독서, 운동, 명상 또는 금융공부 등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친구에게 연락하기, 산책하기 등도 될 수 있고요. 가치 있는 활동을 계속 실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치 있는 활동이 무엇인지 계속 생각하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데, 시간 계획을 하는 시간이 그런 시간이 아닐까 합니다. 자기의 목표와 시간 계획을 하는 시간이 실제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실천을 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믿음은 이럴 때 필요할 것입니다. 무언가에 쫓기는 시간이 아닐 때 아마 주말이 최고 좋은 때일 텐데요. 한번 몸으로 시간의 흐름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평소에 본인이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일을 그 편안한 시간에 나열해 보세요. 그리고 너무 힘들지 않게 조금씩 실천하는 것입니다. 저녁에는 좀 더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